안녕하십니까. 최노무사의 노동과 정치 29번째 방송입니다. 제가 지난 20번째 방송에서 아직도 문재인을 지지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에서 현재 문재인 정권이 경제를 비롯한 모든 분야에서 온갖 엉터리 정책들을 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문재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다. 왜 그 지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하면은 그런 사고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교 74학번입니다. 그런데 지나놓고 이제 이렇게 보니까 제가 대학교 입학한 74년도 정도부터 대학가에서 본격적인 반독재 투쟁이 아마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72년도에 유신헌법이 발표되었고 제정되었고 74년도부터 긴급조치가 발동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대학가를 비롯한 학생운동권과 사회에서 종교인들을 중심으로 그런 민주화운동이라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대학 4년 내도록 데모하고 최루탄을 마셨던 그런 세대입니다. 제가 뭐 데모를 주동한 그런 인물은 아니었고요. 그러나 데모가 있을 때마다 적극적으로 가담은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이후에 이제 후배들이 한 여러 가지들의 이제 뭐 책이라든지 기타 인터넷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이제 종합해서 보면은 그 이후에 이제 대학생 운동권이 정부에 반대한 반정부 활동을 쭉 계속 연속적으로 했었는데 그게 거의 90년대 중반 정도까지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70년대 중반부터 90년대 중반까지 그 한 20년 동안 우리나라의 대학가는 학생운동이라고 불리는 그 반정부 활동이 아주 극심하게 이루어졌던 시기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그들을 모두 통틀어서 운동권에 있다, 이렇게 이제 부를 수는 있겠죠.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지나놓고 이렇게 보면은 그런 운동을 주동한 주동자는 글쎄요, 그 당시 대학생 중에 한 얼마나 해당될까요? 저는 한 0.1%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 10,000명 정도 학생이 있다면 0.1% 하면 한 10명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한 10명 정도가 사실은 그 반정부 활동을 주동했던 세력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가담한 계층은 저는 한 1% 정도, 예를 들어서 10,000명 정도 있는 학교 같으면 한 100명 정도, 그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그 주동자들이 제시한 전략 혹은 뭐 전략 전술이라 그럴까요? 그런 방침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거기 가담한 그런 인물들이 저는 한 1% 정도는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저 자신을 생각할 때는 저는 뭐 적극 가담자, 예, 거기에 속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한 20% 정도, 예를 들어서 10,000명이면은 한 2,000명 정도가 소극적인 가담자, 그러니까 데모할 때 같이 이제 따라 나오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한 뭐 20% 정도는 있었다 보고요. 나머지 한 80%는 저는 방관자라고 봅니다. 한 10,000명 있다면 한 8,000명 정도 학생들은 데모에 가담을 안 하고 그냥 옆에서 지켜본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제 제가 지나놓고 이렇게 보면은 거기 데모에 주동 한 0.1%, 그리고 적극 가담자 한 1%, 아주 숫자는 적죠. 그들은 뭐 정치권에 갔든지 아니면은 전향을 했든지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소극 가담자와 방관자들이 뭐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거의 뭐 90 몇 프로 훨씬 넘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사실은 데모를 주동한 사람도 아니고 적극적으로 가담한 자들도 아닙니다. 소극적으로 뭐 데모, 남들 데모할 때 이렇게 같이 휩쓸려서 했던지 아니면은 그냥 옆에서 지켜봤던지 그런 인물들이 대부분이죠. 그런데 그런 인물들 중에서 현 정권을 아직도 지지하는 자들이 저는 굉장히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당시 사회적 분위기가 박정희 시대, 전두환 시대를 거치면서 어떻든 그 민주화 세력을 억압하고 자유와 인권을 억압하는 그런 정권으로 받아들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항거하고 그런 민주화 운동을 하는 것이 역사의 올바른 방향이다 라고 공감을 하곤 했죠. 그들 대부분이. 그런데 적극적으로 참가는 하지는 않았단 말입니다. 소극적으로 뭐 남들이 데모할 때 옆에 한두 번 이렇게 참가했던지 아니면은 아예 데모는 가담하지 않고 옆에서 지켜만 본 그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데모를 주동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언가 좀 뭐랄까요, 부채의식 같은 것을 저는 가지고 있다 봅니다. 더 심하게 얘기하면은 일종의 죄의식 같은 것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 당시 시대적 과제가 그런 독재에 항거하고 민주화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역사적인 어떤 과제다라는 데 대해서는 공감을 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지 못하는 뭔가 비겁하고 소극적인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뭔가 좀 죄송스럽고 그런 운동을 적극적으로 한 사람에 대한 뭔가 빚을 진 듯한 이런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 운동의 핵심 세력은 되지는 못하면서도 거기에 동참하지 못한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 죄의식, 부채의식 이런 걸 가지고 있으면서 심리적인 동조 세력으로 계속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아직도 그런 마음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운동권 세력에 대해서 뭔가 심리적으로 동조하고 그들에게 표를 던지는 그런 지지 세력이 아직도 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자, 저는 이제 이 방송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소위 대학 운동권 세력이라고 하는 집단이 사실은 성격이 상이한 세 가지 집단이 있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첫째가 민주화 운동 세력, 민주화 운동권이 있고요. 두 번째는 노동운동권이 있고, 세 번째가 반미 자주화 운동권, 이렇게 봅니다. 민주화 운동권, 근데 바로 두 번째, 세 번째, 노동운동을 했던 사람이나 반미 자주화 운동을 했던 사람도 모두 다 민주화 운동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의 그런 운동권에 깊이 들어가 보지 못한 일반인들이 눈으로 볼 때는 그들이 다 민주화 운동한 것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도 노동운동이나 반미 자주화 운동했던 사람들도 겉으로는 다 민주화 운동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임종석이 아닙니까? 지난번에 임종석 비서실장 할 때, 그때 뭐 누가 질의했던가요? 하여튼 뭔가 뭐 주사파로서 좀 공산혁명 쪽으로 뭐 하지 않았나고 누군가 질문을 아마 했던 것 같은데요. 그때 임종석이 한 이야기가 자기는 민주화운동했다. 그 당시에 뭐 자기는 아주 적극적으로 그 역사에 대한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민주화운동에 젊음을, 청춘을 바쳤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주사파라고 뭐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명예훼손인가 뭐 이렇게 고발도 하고 아마 이렇게 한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노동운동을 하면서 소위 공산혁명, 계급혁명을 이루기 했던 사람들이나 반미자주화운동이라고 하면서 주사파 세력으로 김일성을 이렇게 우상시하고 북한식의 어떤 통일을 이루려고 했던 그런 세력들도 겉으로는 다 민주화운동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 방송에서는 그 시초로 민주화운동이라고 하는 운동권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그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 우리나라에서 민주화운동, 노동운동, 반미자주화운동 이렇게 구분되고 그것들을 좀 엄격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방송들에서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